Because 왜냐하면 liars, 거짓말하는 사람이 may gain satisfaction, 만족을 얻을 거예요. When they notice, 그들이 그 거짓말하는 사람이 알아차려요. Their lies, 그들의 거짓말은 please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한다라는 것을 알아차릴 때 만족을 얻어요. 또는 because, 자, 왜냐하면 they realize that, 그들은 깨닫게 되죠. By telling such lie, 그러한 거짓말을 말함으로써 괄호를 묶으세요. 그러면 that they avoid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그런 거짓말을 말함으로써 그들은 avoid awkward situation or discussion, 어색한 상황이나 토론을 피하게 된다라는 걸 깨닫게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기 이익에 도움이 돼요. 그죠? 그냥 어떠한 논쟁이나 이런 거에 피하고 싶어가지고 거짓말 하잖아. 그냥 이러잖아. 뭐 어떤 막 진상 고객이 어? 사과하세요. 그러면 어때? 본심은 아니지만 그래. 아, 미안해요. 알았어. 됐어요. 죄송해요. 이렇게 그냥 하고 넘어가기도 하잖아. 그지? 그게 뭐야? 결국에는 self interest잖아. 괜히 그 아줌마하고 괜히 싸워가지고 더 막 일이 크게 되는 것보다는 그냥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한 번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게 오히려 더 그 본인에게 이익이 되겠죠. 예, 그런 얘기입니다. They serve the interest of others. 또 사회적인 거짓말이 다른 사람의 이익에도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hearing the truth all the time. 항상 진실을 듣는 것은 즉 이런 것들이죠. You look much older now than you did a few years ago. 야, 너 몇 년 전보다, 이때 did는 이거 여러 번 했어요. 대동사라고 앞에 나온 동사, 일반 동사를 대신하는 말이죠. 그래서 look을 대신했네요. 몇 년 전보다, 몇 년 전에 늙어 보이는 것보다도 지금 훨씬 더 많이 늙어 보여. 이런 식으로 진실을 말하는 것은, 말하는 걸 듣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Could damage person's confidence and self-esteem. 그 사람의 자존감 그리고 자신감, confidence 자신감, self-esteem 자존감, 자신감과 자존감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상대방의 어떤 그 피해를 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사회적인 거짓말이 뭐예요? 자기 이익과 상대방의 이익을 위해서 필요하다라는 게 이 글의 내용이죠. 예. 그래서 5번에 개인 간의 interpersonal relationships, 개인 간의 관계에 사회적인 거짓말의 어떤 영향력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글의 포인트가 그거죠. 사회적인 거짓말이 자신과 남의 이익을 위해서 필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24번 보도록 할게요.
24번. 벤자민 프랭클린 once suggested. 자, 벤자민 프랭클린이요. 한때 제안했습니다. 자, 뭐라고? Newcomer. 새로운 사람. 뭐, 이사 온 사람 정도가 되겠죠? 자, 새로운 사람은, 자, 어디에? To a neighborhood. Neighbor하고요. Neighborhood하고 지금 다르죠? Neighbor는 이웃이라는 사람을 얘기하고요. 동네, 마을을 얘기를 해요. 알겠죠? 그래서 동네에 새로운 사람은 ask a new neighbor, 새 이웃에게. 새 이웃은 기존에 살고 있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새 이웃에게, 그 또는 그녀에게 호의를 베풀도록 부탁을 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거기 ask 별표 좀 하세요. 지금 suggested가 과거예요. 그러면 that절도 과거형으로 asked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잖아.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동사원형을 썼어요. 왜 그렇죠? 주장, 명령, 요구, 제안 이런 류의 동사 뒤에 that절이 나오면 주어 다음에 should가 들어있다고 하죠. 근데 should가 생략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사가 ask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웃에게 호의를 좀 부탁을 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야 한다라고 제안합니다. Do 누구누구 a favor 이 표현 알아둘까? Do 사람 a favor 하면은 뭐뭐에게 부탁을 하다, 부탁을 들어주다 이런 뜻입니다. Ask 사람 a favor 하면요, 반대말이에요. 즉 그 사람에게 이런 뜻이에요. 부탁을 요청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회화 많이 들어보죠. Do me a favor. 부탁 좀 하나 들어줘 라고 할 때 do me a favor. 이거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ask him a favor 하면 뭐예요? 그 사람에게 부탁을 요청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do를 쓸 때는 뭐야? 부탁을 받는 거예요. 자기가. 근데 ask를 하면은 요청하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 무엇 무엇을 요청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탁을 요청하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도 좀 잘 알아두세요. 이거 해석할 때 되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뭐냐면 이렇게 문장 중간에 이게 ing가 나와요. 그러면 얘는 우리가 분사 구문이라고 부르고요. 이거 하는 일이 뭐라고 했죠? 앞문장, 부연, 설명이라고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 이 앞문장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니까 뭐뭐 하면서라고 하든지 또는 그래서 뭐뭐 하다 이렇게 결과의 느낌으로 해석을 해주면 자연스러워요. 즉 인용하면서라고 하면 돼요. Citing, 인용하다. Old maxim, maxim은 커피 이름도 맥심이지만 이게 격언, 어떤 금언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격언을 인용하면서. 자, 어떤 격언이냐면 그 콜로니어 그 격언입니다. 즉 he that has once done you a kindness, 너에게 친절을 한번 베풀어준 사람은 will be more ready to do you another. Another 뒤에는 kindness가 있는 거예요. 너에게 기꺼이 또 다른 친절을 베풀 준비가 되어져 있을 것이다. 자, 뭐보다도 네가 직접, 자, oblige는 항상 그 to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목적 없기 때문에 뺀 거예요. 네가 직접 친절을 베푼 그 사람보다. 그래서 당신이 친절을 베푼 사람보다도 그 사람이 너에게 더 많이 친절을 할 준비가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그 오래된 격언을 인용하면서 사람에게 부탁을 해라. 새로 이사간 동네의 그 사람, 새 이웃에게 부탁을 해라 라고 이렇게 제안을 했다. 이런 뜻입니다. Oblige를 좀 알아두세요, 여러분. 이게 친절을 베풀다라는 뜻입니다. 원래 oblige를 아마 이렇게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강요하다. 그죠? force처럼. 물론 강요하다는 뜻도 있어요. 그런 뜻도 있고 친절을 베풀다 라는 뜻입니다. Oblige. In Franklin opinion, 프랭클린의 의견에서 asking someone for something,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부탁하는 것은, 요구하는 것은. 자, 우리 ask A for B, A에게 B를 요청하다 이런 뜻이죠. 자, 무언가를 요청하는 것은 was the most useful and immediate invitation to social interaction. 가장 유용하고 가장 즉각적인 초대이다. 뭐에? 사회적 상호작용을. Interaction이 상호작용입니다. 사회적인 상호작용에 가장 유용하며 즉각적인 초대이다. Such asking on the part of the newcomer, 새로운 사람의 편에서 그러한 요청은, 즉 이사 온 사람 쪽에서 보는 그러한 요청은 provided the neighbor with an opportunity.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 같은 말은 B to나 for A 이렇게도 같은 말이에요. 자, 그 사람에게, 그 이웃에게 투부정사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죠. Show himself or herself a good person. 자신을 좋은 사람으로 보여줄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거죠. At first encounter. Encounter 만남. 첫 번째 만남에서 이런 뜻이죠. It also meant that 그것은 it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Such asking. 그러한 요청은 의미했다. The latter, latter는 후자입니다. 후자는 이웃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후자가 이웃이 could now ask the former. 자, former 전자, 전자는 새로 이사 온 사람. 이사 온 사람에게 부탁을, 아까 ask는 요청하다라고 했었죠? 부탁을 요청할 수도 있다라는 걸 의미한다. In return, 보답으로. 그래서 자, 콤마 또 나왔어. 이거 뭐예요? 그 결과 증가시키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또는 그 결과 그래서 증가시키게 된다 이렇게 해도 돼요. The familiarity and trust, 친밀과 신뢰를 증가시키게 된다. 그 결과. 이렇게 해석을 하면 분사구문이에요. 이것도 increasing 이하도. 그죠? 그러니까 일부러 이사를 가면, 새로운 이사를 가면 어떻게 옆집에서 저 망치 좀 하나 빌려주세요. 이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관계가 터지는 거죠. 그러면서 부탁을 뭐 망치 빌려주는 게 어려운 건 아니잖아. 그래서 망치를 하나 빌려주고 그러고 나서 또 그 집에서 또 보니까 뭐 좋은 책이 있어. 그럼 뭐 책 좀 빌려주세요. 이러면서 책도 좀 빌리고 뭐 이러면서 이제 관계가 familiarity하고 trust가 이제 쌓이겠죠. 자, in that manner. 자, 매너 예의범절 아니에요. 매너는 방법, 방식. 그래서 그러한 방식으로 both parties. 파티는 술 먹고 노는 파티도 파티지만 당사자라는 뜻이에요. 양 당사자는 could overcome the natural hesitancy. Hesitancy는 hesitate라는 단어 알죠? 그 단어의 명사입니다. 주저함. 그들의 자연스러운 주저함을 극복할 수 있다. 그리고 mutual fear, 상호간의 두려움. 어떤 두려움? The stranger, 낯선 사람에 대한 상호간의 두려움. 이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이건 뭡니까? 관계를 트기 위한 어떤 방법이에요. 뭐 하라고요? 가벼운 부탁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뭐 그 큰 부탁하면 안 돼. 뭐 1,000만 원만 빌려주세요. 이러면은 <laughs> 보자마자 누가 부탁을 들어줍니까? 그런 부탁은 좀 안 되죠? 예. 그래서 가벼운 부탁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관계가 쉽게 향상될 수 있죠. 그래서 2번에 relationship opener, 관계를 트는 것, 즉 부탁하기. 좀 쉬었다 할까요?
네.